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류가 핵무기를 가진 이후로 핵을 대화를 통해서 없애거나 대화를 통해서 평화를 지키거나 이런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정말 이른바 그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희한한 왜곡된 정신세계의 평화주의자들한테 묻고 싶습니다. 당신네들의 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대화로, 당신네들의 그 북한에 대한 끝없는 아부와 와참으로 지금 오늘날의 대한민국에 이 정도 누리고 있는 평화가 가능했다고 생각하시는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근데 다행히도 어, 너무 늦었지만, 이미 늦었지만 그래도 천만다행으로 윤석열 정부가 우리도 핵은 핵으로밖에 막을 수 도리가 없다. 핵은 핵으로 막아야 된다. 이제 이런 국민적 공감대를 바탕으로 한국도 핵 무장을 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미국하고 어 얘기를 하고 또 한국에서도 이제 국내 여론을 그쪽으로 좀 조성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 윤석열 대통령이 출근길에 도어 스태핑에 대해서 이제 그 핵을 우리도 갖게 되는 문제에 대해서 기자가 질문을 하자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곰곰이 꼼꼼하게 따져보고 있다. 따져보고 있다. 생각하고 있다. 검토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씨엔엔하고 인터뷰를 했을 때는 핵무장 가능성을 배제한다. 이제 이랬는데 배제한다가 아니라 이제는 따져본다. 큰 변화가 있는 셈이지요. 어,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어, 미국에 가 있는 조태용 한국대사는 여러 가지 창의적인 해법도 정부 내에서 어, 검토해 봐야 될 것이다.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계속해서 트집 잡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세계 여섯 번째 군사력을 가진 나라가 한미일 합동훈련이 왜 필요하나? 정말 이렇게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알면서 그러는지 모르면서 그러는지 아니면 자기네 지지자들을 결집시키기 위해서 알면서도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러자 유승민 전 의원이 당신은 국방의 기역자도 모른다. 북이 핵으로 공격, 공격하면 어떻게 지키겠다는 것이냐 이렇게 또 어, 비판을 했더라고요. 국방의 기역자도 모르는 무식하고 위험하기 짝이 없는 발언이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도 없는데 일본이 일곱 개나 가지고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단 하나도 없는데 일본은 일곱 개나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정찰위성입니다. 정찰위성. 모르긴 몰라도 미국, 일본 자체적으로 어, 북한의 웬만한 움직임은 정찰위성으로 다 파악하고 있고 그게 자기네 정보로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한미일 공조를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미국의 군 정보 당국이 한국 정부를 신뢰하지 않으면 절대 그 정찰 위성에 의한 정보를 공유하지 않지요. 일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군 당국과 한국 정부를 신뢰하지 않으면 일곱 개나 되는 일본의 정찰 위성이 파악하고 있는 북한군의 움직임, 그 정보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지난 오 년 동안 문재인 정권 때였고 그 앞서서 노무현 정권 때 그런 일이 있었던 겁니다. 에, 그 이제 지금 한반도의 이 핵은 어떻게 될 것이냐, 앞으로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 가지려고 하고 있는 핵은 뭐 어떤 전문가 연하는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한국에서 전술핵을 배치를 하면은 바로 북한의 표적이 된다. 그래서 하지 마라. 아서라. 북한이 오판을 일으킨다. 아서라 하지 마라 그러는데 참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철이 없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이야말로 무책임합니다. 아니, 우리가 표적이 된 지 이미 오래전이에요. 근데 뭐 새삼스럽게 표적이 된다니. 새삼스럽게 표적이 된다니. 오늘 라디오를 들으니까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전술핵을 어느 곳에 가지고 있든지 그 주변 주민들이 극렬하게 반대할 것이다. 사드 배치하는 것으로도 그렇게 극렬하게 반대를 했는데 가령 우리 도시, 우리 마을 주변에 뭐 전술핵이 배치되어 있다고 하면 아마 그래서 핵을 갖지 말아야 된다? 그런 건가요? 우리 집, 우리 동네 어귀에 쓰레기 소각장을 마련하기, 마련하면 싫다라는 거하고는 차원이 틀린 문제입니다. 이것은. 정말 어떻게 해서든 극비리에 전술핵 무기를 배치를 하든 아니면 거의 국가가 가지고 있는 강제력을 동원을 하든 그곳이 어디가 됐든 아닌 말로 서울이 됐든 수원이 됐든 대전이 됐든 광주가 됐든 대구가 됐든 어디가 됐든 반드시 필요한 것이 그 장소, 그리고 거기에 대한 국민적 합의, 그것을 이끌어내기 위한 국가가 가지고 있는 강제력, 이런 것들이 필요한 어, 그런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핵무기를 배치를 하면 북한의 표적이 된다. 이미 오래전부터 표적이 돼 있습니다. 표적이 돼 있습니다. 아마 김정은이 그런 얘기를 하면은 배꼽을 잡고 웃을 겁니다. 야, 너네 동네만 거기만 표적인 줄 알아? 아, 너네 동네가 핵무기를 배치할 가능성이 있어서 첫 번째 타격 목표가 된다. 뭐 그런 말을 하고 있어? 웃기지 마. 웃기지 마. 너희 어? 남조선에 말이야, 인구 삼십만이 넘는 대도시는 전부 다 타겟이야. 그러고 있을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에, 그 평화라고 하는 것은 평화라고 하는 것은 대화로에서 어, 찾아지는 것이 아니라 공포의 균형, 공포의 균형. 어, 이것은 오늘 에, 그, 이 조선일보의 양상훈 주필이 에, 게재한 칼럼에 너무나도 어, 확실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거는 이런 겁니다. 대화를 잘 해서 평화가 지켜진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다. 평화는 어느 때 유지가 되느냐. 상대편을 건드렸다가는 내가 죽어, 죽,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상대편은 잘못 건드리면 내가 죽을 것이다. 이랬을 때 평화가 온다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반도에서의 평화는 김정은이 판단할 때 대한민국 잘못 건드렸다가는 나는 물론 이려니와 북한이 완전 쑥대밭이 되겠구나 라고 공포심을 느낄 때, 그때 평화가 찾아오고 평화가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대한민국을 공격을 해도 섣불리 반격할 수 없고, 또 설령 반격을 한다고 그래도 대한민국이나 미국이 전혀 알 수 없는 어느 땅 저 지하 백 미터 이상 되는 거기가 뭐 원산이 될지 뭐 평양이 될지 의주가 될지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 숨어있는 나를 찾을 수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핵무기 공격이라고 하는 극악무도한 도발을 감행할 수도 있다. 어, 이런 겁니다. 어, 우리 정보 당국은 김정은의 현 위치를 정확하게 모르고 있다라는 것이 정평입니다. 글쎄요, 알면서도 모르고 있는 척 할 수도 있겠으나 아마 서로 숨바꼭질을 하는 상황일 수도 있겠습니다. 언제는 알았다가 언제는 몰랐다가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확인도 부인도 하고 있지 않는 거지요. 근데 일단은 그 김정은의 현재 위치를 우리는 모르고 있기 때문에 김정은을 확실하게 없앨 수 있다는 그런 자신도 없는 겁니다. 어, 또 하나는 우리가 미국의 핵우산 속에 있다고는 하지만 이 핵우산은 찢어진 핵우산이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비가 안 오고 있어서 그 핵우산이 그 억세게 쏟아지는 소낙비를 다 막아줄지 안 막아줄지 그건 모릅니다. 미국의 대통령과 미국의 군 당국과 미국 국민의 여론이 대한민국의 서울을 살려내기 위해서라면 엘에이나 뉴욕이 북한의 핵미사일에 노출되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는 혈맹으로서의 우리의 의리를 지켜야 된다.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시지요. 그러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미국 국민이고 여러분이 미국의 어, 그 군 당국자고 여러분이 미국 대통령, 여러분이 백악관 안보 담당 참모라고 바꿔서 생각을 해 보십시오. 지구 반대편에 있는 한국, 아 그래요. 한국하고는 특별한 역사와 에, 혈맹의 관계를 갖고 있는 건 맞지요. 그런데 한국이 북한의 김정은한테 공격을 받는다고 해서 미국 본토의 중요 도시들과 거기에 살고 있는 미국 시티즌들의 생명을 위험에 노출시킨다? 천만의 말씀이죠. 만만의 콩떡입니다. 저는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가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지요. 우크라이나에는 원래 핵무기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 소련 때 우크라이나에 배치된 핵무기가 아마 수천 기는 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천십사 년에 이걸 다 포기하게 했거든요. 미국하고 영국이. 아, 그 이전에, 죄송합니다. 이천십사 년이 아니고 그 이전에 이미. 그러니까 소련이 해체되고 뭐 러시아로 어, 열다섯 개 주변 유성국가들이 다 해방이 돼서 이제 떨어져 나갈 때 그걸 포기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안보 동맹 협약을 맺었어요. 그런데 지금부터 팔 년 전 이천십사 년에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두 번을 침공을 하는데 한 번은 이천십사 년 크림반도를 점령할 때, 그 다음에 올해 들어서 이제 예, 우크라이나의 동쪽 지역을 점령에 들어갈 때 미국하고 영국은 우크라이나 땅에 지상군을 보내지 않는 겁니다. 뭐, 어, 무기를 주기도 하고 돈을 좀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국제무대에 뭐 이런저런 회의석상에서 러시아를 규탄하고 푸틴을 규탄하고는 있지만 막상 군대를 보내지는 않는 겁니다. 육이오 전쟁이 터졌을 때하고 지금은 너무나 상황이 달라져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러시아의 푸틴이 우크라이나의 몇몇 국지적인 지역에 전술핵을 공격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러시아가. 그러면은 서유럽, 서유럽에 있는 나토, 영국, 프랑스 등지에 있는 핵무기가 모스크바를 향해서 날아갈 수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알래스카에 있는 미국의 핵무기가 블라디보스톡이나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를 향해서 날아갈 수 있다고 보십니까? 영국이나 프랑스나 또는 뭐 네덜란드나 독일이나 벨기에나 이탈리아나 미국이나 그 어떤 나라도 자신들의 영토가 직접 공격을 당하지 않는 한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핵무기를 쓰는 데 있어서 매우 망설이거나 거부할 것입니다. 에... 상황은 이런 겁니다. 가령 어, 동네에 깡패가 있는데 어, 그 깡패가 우리 집에 이 주먹만한 돌멩이를 계속 던지고 있는 겁니다.
또는 그 협박을 하기 위해서 콩만한 돌멩이를 계속 던지고 있는 겁니다. 곧 있으면 너희 집에 바위덩어리 같은 돌멩이를 던질 거야. 그래서 유리창을 박살내고 그 너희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 다 머리가 깨져가지고 피를 철철 흘리면서 쓰러지게 만들 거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집 그 옆집 깡패가 돌멩이를 던지지 못하게 담장을 이렇게 높이 좀 세워서 쌓으려고 하고 있는데 그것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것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아니, 그 사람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럼 당신네들은 어떻게 하자는 거냐? 그 깡패를 대화로 설득할 수 있다고? 그거 지난 삼십 년 동안 해왔잖아. 당신네들 또 했지만 미국의 일부 정부도 그거 해왔고 그것의 약속이 지켜지리라고 그래서 엔피티 핵 확산 금지 조약 이것도 만들었었잖아. 근데 북한은 여발한 듯이 그거 탈퇴했잖아. 그리고 핵실험을 여섯 번이나 했잖아. 여섯 번이나. 핵실험을 여섯 번이나 했는데 핵 보유국을 인정할 수 없다고? 이게 말이냐 막걸리냐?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 핵실험을 여섯 번을 했는데 아직도 핵 보유국으로서의 지위를 인정할 수는 없다. 이러고 있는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북한의 핵 보유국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 없으므로 우리도 전술핵 무장을 해서는 안 될 것이다. 다른 나라가 보면은 참 희한한 대한민국을 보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대만 사람들이 보면 또는 프랑스 사람들이 보면 미국의 어떤 시민들은 대한민국을 향해서 고개를 갸웃할 겁니다. 불과 자동차로 한 시간 거리에 핵탄두를 백 개나 가지고 있는 김정은이 핵무기 사용을 법제화를 하고 공격을 당할 그런 위협이 임박하기만 해도 감지만 돼도 대한민국 땅을 향해서 핵무기를 쏟아붓겠다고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틀이 멀다 하고 동해 쪽으로 핵탄두 운반 수단인 뭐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쏘아 제끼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핵무장은 절대 안 된다고 반대하는 사람이 그토록 많다니. 핵탄두 위에 앉아가지고, 북한의 핵탄두 위에 앉아가지고 아침밥을 먹고 점심밥을 먹고 저녁밥을 먹고 있는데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가 미국의 실질적인 핵 공유를 그렇게 요청을 했다라는 것을 어, 사실상 어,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그것을 확인을 오늘 아침에 해준 셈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문제가 드디어 이제 본질적인 해결책을 향해서 가는 것이 아니냐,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laughs> 잊지 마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